네?
베인 베인 좀 무섭네.
형, 형 근데 나 이거 다 개쓰레기인데 이거?
뭐
W 개쓰레기.
흐아.
야, 인베에서 개쓰레기.
나 이거 뭐 먼저 찍어? 말파 뭐 먼저 찍는지 안 알려줘.
Q Q Q Q.
로그마 먼저, 로그마 먼저.
형, 그, 형 근데 형 이거 근데 왜 인베를 왜 가는 거야?
바위처럼 단단하게.
이미 따고 시작하면 좋잖아.
가자.
본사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가자 가자. 어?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어? 저 와드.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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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저 와드라 저기도 못
나 미드
어.
있어.
가면 되지 그럼.
어, 어. 쭉 빠져 쭉.
베인.
야, 여긴배 조심하고.
탑 잘가.
여긴배 조심하고.
마지막 유언을 그렇게 낭비하다니.
누구 점멸 빼지? 점멸 뺀 소리 나지 않았어?
전멸이랑 방호 뺐을걸? 거기 조심해라.
방우, 방우.
아, 방어. 아, 와드. 와드.
없네, 와라 와라.
아지르 개 구데기 잼.
응?
일단 네 손이 구린 거야.
왜?
이 손이 구린 거야.
아니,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
형 뭔
그거려
왜 하는
소리야?
숨어만.
야,
됐어.
형 아지르 오티어야.
아지르가 대회 대회만 나오면 이제 대회 좀 되면 이제 너프돼. 대회 나올 때 되면 같이 가자. 무섭다. 다행이다, 없네.
라인전은 거북이가 최강이지.
인정.
어딜 깝쳐. 거북이한테. 네가 아무리 때려도 난 피가 늘어난단
아, 그거 무기.
<laughs>
말이요. 어우, 너무 달어.
<laughs>
피가 늘어나는 소리가, 어우, 때려?
아,
상대도 라인전 십사 기네, 생각해보니까.
키가 없었던 것.
나일.
아 까비.
파일에다가 저거 부패 물약이 좀 싫은데. 지금 존나 달려들어. 들이대.
아요.
왜?
아, 두 번째 스킬.
존나 들이대. 그냥 존나 들이대. 야, top 보이냐 이거 벌써?
아무거나 찍고 아무거나 찍고 삼 레벨에 Q 찍어 다시.
망타?
어차피 너 Q만 쓰는 애야 지금 초반에는.
아. 아, 잠깐 대포 먹을걸. 대포 남아있겠지. 하나 사는 동.
빼 빼 빼 빼.
상대 뭐, 뭐 미신 것 같은데?
어, 방금, 어,
빼, 못 이겨 못 이겨.
와, 개 아프다.
베인이잖아. 못 이겨 못 이겨. 육 렙까지 뻐겨야 돼 우린.
뺑. 아, 물약 그 쉬엠. <laughs> 내가 뭐든지도 몰라.
일단 미니언 먹는데 전념할 거다 난.
줄 모르고 덤비시겠다.
뭔가 이거.
Top 조심해, top! 나도 일단 가는 중.
어, 나 뒤질 듯.
아이고.
패전국은 정성을 다하기
아, 뒤짐.
어우, 주치야 썼는데 안 되네.
마련이지.
미안. 다음에 top동선 한번 탈게.
씨벌, 소환노, 개새끼.
빨리 맞고 그냥.
근데, 이래야 게임이 재밌긴 해.
아니 사거리 개기네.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
개인이야.
아야 씨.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리 빨리 먹어야 돼. 지금 너 돈 신경 쓸 그게 없어. 헤카림 오실?
가림? 고.
허약한 몸, 허약한 정신이지.
안 돼.
야 고양아 어디 가냐?
야, 어디가?
야 고양아 어디가? 고양아. 개굿.
오.
지금 속한 부대는 마음에
오 말파 재밌어. 뭐 한 게 없는데 재밌어.
그거 밀고 이것 좀 도와줄래?
오케이 용 가자.
불룡인데?
아 이런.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갈 거야. mana가 없다. 스킬 다 써, 스킬 다 써. 어차피 먹고 귀환할 거니까.
이거 먹으면 우디르가 강해진다고?
야 우디로 공격력 강해졌다.
오케이.
<laughs>
야, 도발이 내가 쌀 거 같냐? 네가 쌀 거 같냐?
이미 예상하고 있는 위험은 아무 문제도 아니다.
누가 먼저 시간 가나 내기.
오케이 나 Q 개세짐.
껍질 맛을 보아라.
그리고 내가 얘 카운터인 게 내 궁 뺏어서 할 게 없어.
아,
맞아.
<laughs> 내 궁 피닉스.
여기랑 여기 와드
아, 피닉스 요즘 버프되긴 했는데.
bottom 지금 ward warding 완전 돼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warding 돼 있어.
와, 살 육 렙 됐다.
bottom 오면 안 돼.
아 여기도 있어.
역사는 희생양의 피와 실수하는 법이지.
의미가 아까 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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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아우.
상대, 상대 베인. 위험, 위험.
쉣, 저 top한다, 쟤.
아, 존나 파네, top.
어, 렉.
어,
조진 거 같은데?
통치한 내 손안에
어,
top 너무 많이 파는데요?
어, 굳이 꼭 들어갈, 지금 가야 되겠다, 지금.
넌 다 떠들었으면
바위처럼 단단하게.
매우 단단하게.
너 에이피로 갈 거지?
어.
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지.
말파 탱으로 가도 좋.
그렇지.
말파 원래 탱이.
빼자.
바위 단단하게. 일.
아, 리신 씨 에바예요.
어, 아, 유미 그거 해갖고
리신은 왜 또 거기 가는 건데?
불편해 보이는
끊기는구나.
멀리 가면 안 돼.
아,
쟤들 주용가? 의심해볼 만한데.
미드 미안데.
이런 하찮은 싸움도
야, 있는 개소리야? 있는데?
왜 올라가 없어서 쓴 방금 전에
와드 박으러 간 거잖아.
그런 건가?
그러려니 생각해.
님 저 갱 좀요.
싫어. top 가야 돼, 안 돼.
상황만 잘 파악하고 승리는 따라오는
지금 top 가야 돼. 블루도 내팽개치고 top 가야 돼, 지금.
피하고.
님 저 블루 좀 주시면 안 돼요? 저 mana 딸리는.
안 돼, 안 돼.
와드 제어가 돼.
맞아, 형. top에 제어가 있다. 그냥 쭉 꼬라박아야 돼.
더 빠르게 가면 돼.
어?
어?
궁 나오면 우리가
What the fuck?
예의를
무조건 이긴다.
먹어!
저기 먼저 나왔는데?
Nice. 히히히. 너무 좋고.
어딜 덤벼, 새끼야. 보호막이야, 임마. 아, 궁 왜 박았어?
형, 내가 힐 써서 살렸다.
어어. 궁 왜 박았어?
그렇게 죽음에 굴복하는
궁?
그건 내
거다.
궁 유미가 형, 형 죽일까봐.
거다!
안 죽어, 안 죽어. 나 보호막, 보호막이랑 히, 궁이 있었어, 궁.
아, 있었어?
전쟁 중
아, 썼어? 아, 나는 유미가 형 죽일까봐 진짜 존나 조마조마했어.
안 돼. 저걸 전멸을 쓰다니. 비겁한.
근데 리신 top 존나 판다.
아, 괜찮아.
그래?
어.
없냐?
top, top 세 번은.
가자, 집에.
어? 저건 또 내 것. 안 되겠다.
와드만 한번.
야,
성령
아, 나 아까 킨드보다 씨에스가 잘 먹히는 것 같아. 뭐지?
당연한 거 아니야?
침대였으니까. <laughs>
<laughs> 뛰르라.
저들은 이 세상의 냉혹한 규칙을 못 보고 있군.
이거 먹고 신발 뽑고.
슬슬 또 걔가 top 갈 때 됐는데.
지금쯤에 다 못했는데 안 오네. 와, 스킨 개깐지나는 거 봐.
쌀?
아니, 우디르 말한 거 아니야?
형? 둘 다 멋.
음, 멍청이들에게 내가
아가리를
달빛 사이.
설명한 즐기는
하나, 둘, 셋.
님, 저 블루 좀.
싫어.
<laughs>
못하는 미드한테 블루는 없다.
야, 너 아까 나한테 블루 안 줬잖아. 뭘 바래.
인광보다 이 멍청아.
그리고 또 상대, 상대 블루였는데 주지도 않고.
애들 장난이지.
아, 베인 다 피해가지고 쓰, 스킬 쓰는 그게 없네. 이 점이.
아.
안 된다, 이놈아.
괜찮아. 말파 궁 나올 때까지 사리면 돼.
어디서?
지금 가야겠노. 참 찌세긴 하다, 야.
전쟁의 끝은
위로 쭉 한번 크게 돌아야지. 지금 와드니까.
<laughs>
야, 들어오고 싶어 미칠 텐데, 지금 내 기분이.
와드 좀.
와드 지금 조금.
아, 없어?
아.
어?
제발, 어, 나이스.
악마와의 거래는 불안하지.
대포 먹었다.
좀 더 가까이 오면 궁 박아?
내면의 악마를 삼을 거라면 더더욱
야, 안녕? 아, 삼, 이, 일.
어?
미드 미안인데.
아이고.
됐어. 안 돼!
어이구, 빼야
어, 어.
우와!
어, 위 간다. 아제로 조심.
이득인가?
어, 제압골 아니네?
대학교 안 뜨긴 했어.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뭐야, 나 이거 시리즈 왜 있어? 나 쳐볼까? 나 왜, 우디를 시리즈 있냐?
야, 궁 박아.
뭐야? 어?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저 뭐야. 한 대만 더.
저건 이렐리아라는 생물이야.
안 돼.
아니,
아, 궁을
봐요.
사일 왜 와?
저따 썼어야 되는데.
잘, 잘,
쌀?
네. 어?
쌀 걸어간 건가, 펠인가? 미안.
잘, 잘, 잘. 존나 빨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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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잡았다.
어?
새끼.
와, 우리 원딜이에요. 우리 원딜이라고요.
맛봤나?
아,
저, 아, 저게 우리
아,
쌀, 좋다.
원딜이에요. 저게 우리 원딜이고요.
이게 원딜이지. 아, 어떻게 했지, 씨발?
아, 아, 형, 궁 잘 박았지?
다 죽여도
아.
어, 어떻게 했지, 근데?
그만이지만 결국
그러니까 오케이.
<laughs>
내가 오라가는
와, 진짜.
몰라, 몰라.
뼈저리게 느끼게 될 거야.
사일이 <laughs> 진짜 노답이었어.
아, 근데 사일 스킬 다 맞았는데 어떻게 살았지?
음.
그러니까 사일 스킬 다 맞았는데 어떻게 살았어? 형 보호막도 없었잖아.
그거 막 썼어, 아까 전에 사일 만나자마자.
아, 그래?
미안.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와,
내 좀 먹어야지.
내가 포탑 존나 잘 부셔. 나의 새끼야.
잠깐만, 와드 받고 올게.
님, 저 미드 커버 좀요.
어?
아, 리신 안 보이는데?
미드 커버.
리신 무서운데? 뭐야 이거? 뭔 와드야?
뛰가다 죽겠.
어? 아, 아깝다. 아, 이걸 구르,
오, 방금 딜 뭐지? 잘못.
구르기로 피하네.
까야지.
이걸만.
이승정, 이승정? 탑.
공 몇 초?
일 초.
어, 박,
영.
박아.
아래 가면,
맞아.
이거 뭐야?
잘가. 잘가.
아주 고맙고.
아, 짧아. 어딜, 어딜, 어딜.
하나, 둘, 셋!
어딜, 새끼야.
오, 살았어!
아이오니아에 대해
<laughs> 와, 형, 나 살았어.
어, 살렸다.
친구라는 것.
와.
쪽.
예.
와.
아, 너무 좋다. 아까 정글이랑 너무 다른데?
진짜 가점부.
아, 레알? 우리 미드가 터졌는데, 근데?
어.
대신?
아니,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일 엘 정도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악마.
야, mid swap할래? 나 이렐이랑 싸운 것도 나쁘지 않거든.
난
이제 top, top 사일이긴 해.
네, 저 싸울래요.
통해본다.
탑사일이면은 아지르가 못 이겨.
맞아.
어, 이렐을 이길 수 있냐?
일 엘도 못 이기잖아, 지금.
<laughs> 너 swap할래?
네.
top, top, top.
아,
헤카림 와주지 않을까?
뭐지? 미드가 서포보다 못 컸네. 아,
어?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
하이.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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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그래도 top은 헤카림 와주지 않을까?
가자, 가자, 가자. 큐, 큐, 큐. 아이고.
아, 거리가 안 돼. 미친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아, 가자. 빼자, 빼자, 빼자. 뭐야.
님, 그럼 제가 top 갈게요.
그래, 기다려봐.
여기도 와줘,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있어. 에라이.
방해하는 게 봐주지 않게.
아, 짧아.
아, 빼, 빼, 빼. 일 엘, 일 엘, 일 엘.
이래, 이래, 이래. 일로와, 일로와.
bottom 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역시 소월 스킨은 소월 스킨 답구만.
굿.
예뻐. 어디가 이렇게 스킨 예쁜 건 처음 보네. 근데 요즘 아지르 유성 들어?
몰라? 아지를 본 적이 없어서.
날 두려워할 자는 아무 멍청이들이야.
일 엘 지금 bottom에 있는데 우리 미드는 왜 미아를.
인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top?
저, top이야, top.
어, 뭐야, top 리신 왔다, 야.
그러게.
내 와드가 값을 하는구먼.
하, 나이스.
나 궁인.
아직 아니야. 이렐이 어딘지 안 보여.
그러네. 이렐 십강 걸 수도 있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를 여기.
블루 먹는다, 블루.
어, 박아도 될 듯.
강타!
아,
오,
아니야, 지금
강타.
아까비.
거리가 안 돼.
약간, 아, 저거, 이래, 이래, 이래.
어?
음, 아니야.
어네?
이건 없.
아이오니아가 부른다고?
나 지금 강타 없는데?
강타?
괜찮아, 나 상대, 상대도 없잖아.
강딜로 해.
탑은 어떻게 잡네?
잘 탑 쪽에 있었지?
음, 저, 전력 먹었네.
그러네. 전령대 용. 우리가 이득이야.
탑 죽을 것 같은데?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나의 것이 다른 누구의 것도
아, 어?
결국
나 다이브 당할 것 같다 했지.
안 돼. 안 돼.
유미가 그러네. 이러면 안 돼. 어, 나 이거 끝났네.
먹어라, 말파.
아씨.
끝났어, 끝났어.
악마의
뭐가 끝났어?
나 이제
어라.
스스로 완전하게
아, 그냥, 그냥 먹으란
너 죽은 것 같은데, 아들아?
영웅이다.
소리였구나.
뭐라고?
그냥 먹으란 소리였는데.
인생이 주인공을
아, 그래?
이래 미쳤네.
넌 알아서 죽겠고.
이렇게 물어, 이거!
계속 싸워야지 왜 뺐어? 그냥 싸우면 이겼을 텐데.
나 전복자 아니야.
아, 취소.
정밀도 계속 싸워야 되는데?
모르겠나? 어?
어?
이, 이 박아 이렐한테.
<laughs> 개꿀.
Good.
어시.
뭐, 총,
아, Q cool 기다림.
어, 큐 클기다 이거.
어, 이도 없었어.
아, 그래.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말파 넌 궁이 있어.
어, 그치. 나 궁 있지. 될 것 같아.
빼자. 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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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될.
박아.
잡아라.
어, 안 돼.
아이고. 아, 나 이제.
나보다 빠를 순 없다! <laughs>
<laughs> 그거 인정.
<laughs>
아, 유미 살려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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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자.
아, 아이고.
어, 뭐야?
아이온이가 보인다.
오, 새끼야.
어? 오케이, good.
아, 유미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이거에 죽었네, 이거에.
나 때리다 멈췄는데.
어, 헷갈리면
나도
W에
더블유 해줬어.
멈췄어.
죽었나 보다. 약간 W.
아, 이건 어쩔 수 없지.
야, 부시자. 너라면 가능.
레드 있는 사람이 레드 때문에 좋은 것 같긴.
아니야, 더블, 더블.
네.
헤카림 더블유 때문에.
그래요?
오드라, 뭐지? 오디르가 왜 정밀 안 되는지 알 것 같다. 정복자가 훨씬 좋네.
좀 아니란다.
그 정밀, 그, 그거 피디르가가 정글 가서 애들 딜 버프 주려고 하는 거야?
음, 그냥 정복자 들어서 박아야겠다.
일 대일은 거의 힘들어.
훨씬 셀 것 같아.
근데 정밀도 박아서 계속 때리면 좋아. 끝까지 비벼, 끝까지 비벼.
아, 근데 오디르는 피업이 생명이라.
내가 이겨.
운명이 전시다.
마. 마, 나 하나 더 있는데?
어, 아닌 것 같아요.
나 궁 있어.
난 없어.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어? 뭐냐, 어, 피에프 감사해요.
어, I'm die. Fuck die. 야, 우리 여기 어디, 어디, 어디가?
잠깐만.
알파, 여기 붙어. 어, 잘했어.
공이 있었지.
야, 헤카림이 병신이었어. 아, 헤카림이래, 저거.
나?
어, 어, 헷갈림.
아니야, 쟤 말고. 미안, 미안. 내가 이름을 못 외우다 보니. 고질병.
<laughs>
사일러스 바보였어. 나 잡았으면 이겼을 텐데. 왜 젤로 가냐?
야, 안녕?
빼, 빼, 빼.
안녕?
온다, 온다.
녹스스 인간은 진실과 의무를 알고 있지.
아, 궁풀 돈 거 너무 좋았다.
빼라, 빼라.
안 맞지?
내가 저걸 뒤에서 밀어버린다면?
오이.
이걸 맞네? 고마워. 풀핀데 싸워보실?
오이. 어? 나 이십 초.
오, 백.
빼야 돼요.
안 돼. 그건 안 돼.
아직 다섯
아이고.
맞다.
이래를.
아.
아이고.
아깝다. 조냐만 있었어도 이기는 건데.
안 돼!
안 돼.
무리했다.
나 무리했다. 미안, 미안. 조냐만 있었어도 이기는 건데.
예.
조냐가 안 나왔어.
잠시만. 이거 말고 치감템을 간다면?
그리고 나 궁풀이 너무 그거 했어.
아니다.
쿨템으로 가.
야,
치감템을 가.
쿨템으로 덕지덕지 붙여. 그냥.
<laughs>
방금 진짜 개지렸다, 방금.
이게, 이게 쿨이야.
이- 이렐리아랑 일대일 존나 떴네.
아, 이제 이길 수 있다. 나에겐 치감이 있다. 아, 용으로 뛰어, 용으로.
어? 이거 용 가야 돼.
우리 정글이 없네. 아, 못 먹겠다, 저거. 어쩔 수 없다.
아니야. 아, 난 할 수 있어.
다시 태어난 건
<laughs> 달려.
뭐
아.
안 돼.
견.
좀 더, 좀 더 빠르게.
뭐야.
서폿이 적을 먹는다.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불변의 법칙.
안 돼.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원딜이 먹었어야 되는데.
어, 그들 가면 사일러스가 있네.
우디르가 진짜 템만 나오면 이기는 애가 없는데.
어,
힘이 그 이상의 가능성이 없다.
가자.
저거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우리 양쪽에서 커버해야 돼.
어, 교통사고가 날 것 같은데 bottom 쪽에서 날까나?
쟤네들이 밀게.
아이
하나.
글쎄.
베인.
거의 밀 수 있으면 밀어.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잘 알고 있다.
아, 아쉽다.
공박은 가능?
아니, 너무 많아.
아니다, 안 돼. 쌀도 잘 컸고, 문제도 잘 컸고, 쌀 잘 컸네.
아이고 없네.
다 있어, 다 있어. 여기 와드 하나만.
내가 말로만 죽을 노력했다.
야, 리신 뒷각 잡는데?
난 충분히 노력했다.
그럼 내가 데칼 잡으면 되지.
맞지?
안녕? 아,
어, 뭐야. 아마 공 받지 마, 박지 마, 박지 마.
어?
박아.
뭐야 이거?
다가 이래.
뭐야?
잡으면 됐잖아.
오케이.
야옹이 봐, 야옹이
야, 유미 죽이지 마! 유미 죽이지 마!
유미 죽이지 마, 유미 죽이지 마.
봐준다.
<laughs>
내 눈은 꼴등이 딱 좋아 보여.
가라.
뭐야, 형 이거 미쳤나 본데?
새끼가 미쳤나.
뭐 왜 웃어? 아니, 이 친구
가라, 가라. 아, 보내줘, 보내줘.
어, 안 돼, 미니언한테. 어, <laughs> 일, 굿.
유미 충신이네.
정. 신이네. 원딜 잘못 만나가.
이미 많이 죽었다.
<laughs> 유미 원딜 잘못 만나.
아, 미드 차이, 미드 차이, 미드 차이.
응, 맞아.
뭐 어때서?
상대 미드가 훨씬 잘했어.
아, 무슨 소리야.
상대 미드가 더 잘해.
이거 상대 미드 때문에 우리 질 뻔함.
진짜
어, 느려.
그냥
근데 이거 우리 스웨인이 존나 잘 커서.
느려.
한 번 뒤졌다.
그니까.
더 깨우칠수록 더 많은 비밀이 있음을 알게
강함.
어, 나 리신 거 뺏었다.
못 뺏어.
늑대, 리신이 음파 쓰자마자 내가 다 먹음.
나이스, 나이스.
바람이 불고 있어.
아, 두꺼비도 내 거. 이 정도는 없어.
어떻게 이길 수 있겠나?
어, 거기 어떡하냐? 내가 레드도 먹었는데. <laughs>
아, 이거 먼저 갈걸. 아, 이게 더 좋네.
오, 도망쳐.
싸워라, 닌겐.
공포!
유미는 봐줘. 유미는 봐줘.
유미는 봐줘.
저거 따라가 볼게 내가.
죽어, 유미. 죽어라, 유미.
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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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이스크림이라는데?
가자, 가자, 가자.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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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안녕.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저거 위에 뭐가 있는데? 야, 어디가?
유미가 감히 갈아타? 우리 유미는 홀로 지내야 돼.
야, 야. 저 뉴비 놔줘.
유미 놔줘. 가자 가자.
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데.
따라가야 돼.
마지막 유언 이렇게 남기.
왜 일로 안 오냐 얘들아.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우리도 등장. 짱. 존나 달려! 존나 달려!
존나 달려.
뭐야? 어?
교통사고.
에헤. 에헤.
와, 궁 절었다.
인정.
뉴비 죽는다, 안 돼.
유미 죽이지 마.
어! 뭔 일이야?
나?
나 이거 죽는다. 빼야 돼.
그럼 뭐가
리신 새끼가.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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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이 뭐야 이거? 존나 당당하게 지나가는데?
아!
어디가? 어딨어?
어?
저 밀어, 저 밀어, 저 밀어.
어? 이거 안 죽네?
우리를 졌다.
아!
아, 반피였어. 이길 줄 알았는데 졌네.
네.
순간 나 그때의 기억이 생각났어.
원딜 차이 인정.
야야 씨씨이기 때문에 일을 아무것도 못해 삼 초 동안. <laughs>
뭐가?
공포, 띄우기.
공포 띄우기, 그 다음에 저 뭐야 내거 E에다가
아, 나 겁나 잘해, 나.
역설이요.
아이템에다가 이래 아까 전에 맞았잖아. 네 궁에다가 공포에다가.
우리 딜량을 봐. 우리 서포트 딜량을 봐. 미드보다 높아.
왜? 그래?
나이스.
뭐지?
저것도 빛나겠다, 이제.
야 미드 씨발 유미보다 씨, 유미랑 딜이 미친.
형,
유미랑 비슷,
나 상대 원딜이랑 비슷한데? 어?
당연하지.
유미랑 비슷해, 딜이.
아, 에이플, 에이플.
에이피로 갔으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롤은 여기까지 하고 화장실 갔다 와서 다른 거 해야지.